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유공자나 참전유공자, 고엽제 후유증, 고엽제 후유의증 이런 모든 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위탁병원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위탁병원이 팔백구십삼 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는 위탁병원이 팔백육십구 개였습니다. 그런데 불과 두 달 만에 이렇게 팔백구십삼 개로 늘었습니다. 자, 그런데 물론 제가 이제 며칠 후에 어느 정도 자료를 준비를 해서 위탁병원과 관련된 영상을 하나 더 만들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위탁병원이 아무리 많아봐야 빛 좋은 개살구로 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우리가 중앙보훈병원이나 각 지역에 있는 보훈병원을 가게 되면 검사부터 수술, 입원, 퇴원까지 모든 게 다 국비로 진료가 되고 국비로 처리가 되면서 대부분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위탁병원이 어느 순간부터 국가유공자에게 돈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검사는 비급여라고 하면서 또 돈을 요구하고, 그러다 보니 제 스스로도 이제부터 이 위탁병원을 이용하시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제 스스로 위탁병원을 정말 잘 활용을 하고 또 수술까지 하더라도 대부분 다 무료로 진료받고 수술하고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다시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하면서 겪은 과정을 보게 되면 병원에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비급여 항목이라고 하여 유공자에게 진료비를 계속 요구를 하는데, 이 내용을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니 이 모든 거는 국가보훈부에서 의도한 내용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국가보훈부에서 지금 예산안에서 위탁병원에 지원되는 금액을 많이 삭제를 했습니다. 삭감을 했죠. 돈을 많이 깎아버렸죠. 그 깎으면서 그 부족한 금액은 일반 유공자한테 받아라 하는 식으로 지금 정책을 바꿔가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 위탁병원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계속 많은 수로 매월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위탁병원을 운영하는 병원장들 입장에서는 유공자분들이 오시게 되면 이런 서류 처리 같은 것부터 시작해서 병원에서 손해를 보면 봤지 그렇게 큰 이익이 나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동안 위탁병원이 많은 숫자로 늘어나지 못한 이유는 대부분 다 그런 이유에서 늘어나지를 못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위탁병원이 급속도로 지금 증가하는데 그 이유는 이번에 제가 직접 위탁병원에서 진료를 하고 수술도 하고 하다 보니 아, 국가보훈부에서 위탁병원에 비급여 항목을 많이 늘려서 위탁병원에서 어느 정도 이익을 보게끔 해주는구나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니 병원에 입원하여 수술을 했을 때도 똑같은 무통주사나 몇몇 가지 항목들이 그전에는 다 국비로 진료되던 무료인 항목들이 이번에는 모두 다 비급여 항목으로 해서 진료비를 납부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 이런 내용들 잘 참고하시고 나중에 다시 조금 더 상세하게 또 이와 관련된 내용은 살펴보겠습니다. 위탁병원과 관련된 자료 출처는 국가보훈부 보훈의료혁신과에서 나온 자료를 제가 그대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위탁병원 명단이라고 하여 위탁병원은 총 팔백구십세 개라고 하며 광역시 도별 병원 수는 아래와 같습니다 하는 내용으로 나옵니다. 자, 먼저 그러면 서울특별시에는 백이십육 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부산광역시 오십칠 개가 있습니다. 대전광역시 열아홉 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대구광역시에는 서른세 개, 광주광역시 열다섯 개, 인천광역시 서른한 개, 울산광역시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 강원도에는 육십세 개의 위탁병원이 있고 경기도 백사십일 개, 충청북도 서른네 개, 충청남도 마흔한 개, 경상북도 칠십세 개, 경상남도 칠십칠 개, 전라북도 오십이 개, 전라남도 팔십구 개, 제주특별자치도 열여덟 개, 세종특별자치시 일곱 개, 이렇게 해서 모두 팔백구십세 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자, 그러면 어떤 위탁병원들이 신규로 추가가 되었고 또 어떤 병원이 해지가 되었는지 그 내용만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위탁병원 신규 해지 현황이라고 하여 이 구분은 다 신규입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 여기 보시게 되면 해지가 하나 있는데 우선 이 신규로 해서 위탁병원 명과 어디에 속해 있는지 그 주소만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양기관명 박플란트 치과의원 서울시 성동구에 있습니다. 속초정 요양병원, 요양병원인데 강원도 속초시에 있고 홍앤 권이비인후과의원 강원도 원주시에 있습니다. 강남내과의원 강원도 춘천시에 있고 서울 삼성내과의원 경기도 이천시에 있습니다. 연세 송내과 경기도 파주시에 있고 김이비인후과 경기도 동두천시에 있습니다. 아산 재건 정형외과 경기도 양주시에 있고 태릉 정원내과의원 서울시 노원구에 있습니다. 월곡순 정형외과의원 서울시 성북구에 있고 햇살 요양병원 서울시 동대문구에 있습니다. 흑석 메트로 정형외과의원 서울시 동작구에 있고 맑은 이비인후과의원 경북 영주시에 있습니다. 화이트 이치과의원 경남 창원시에 있고 새삼성 내과의원 경남 창원시에 있습니다. 삼성 가정의학과의원 전북 전주시에 있고 삼성드림 이비인후과의원 인천시 연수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해지가 된 위탁병원은 부산에 있는 전병찬 신경외과의원입니다. 울산시 남구에 있는 위탁병원이었는데 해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위탁병원 신규 해지 현황을 살펴보았는데 위탁병원을 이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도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국가보훈부하고 위탁병원하고 그 계약을 맺을 때 보통 이 년입니다. 이 년을 맺기 때문에 계속 또 갱신을 하고 갱신을 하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갱신이 안 될 경우에는 다음번에 갔었을 때, 그러니까 이번에 갔었을 때는 위탁병원이어 가지고 내가 국비로 진료를 받고 다 치료를 받았는데 또 다음에 갔을 때 그 위탁병원이 그대로 위탁병원인 경우도 있지만 위탁병원이 이렇게 해지가 되어 더 이상 국비 진료를 받을 수 없을 경우도 생깁니다. 그러니 가능하면 이렇게 위탁병원을 이용하실 때는 먼저 접수하시는 데 가가지고 여기가 위탁병원이 맞는지 그 내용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탁병원도 아닌데 일반 병원으로 진료를 받게 되면 유공자분들은 의료보험증이 없기 때문에 모두 다 비급여로 해서 많은 돈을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위탁병원을 이용을 하실 때는 먼저 위탁병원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는지, 언제까지 있는지도, 계약기간이 언제까지인지도 알아보면 더 좋겠지만 굳이 뭐 그것까지는 상관없더라도 지금 당장 위탁병원이 유지되고 있는지만이라도 확인을 하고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진료가 끝나고 난 다음에 많은 돈을 납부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위탁병원과 관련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